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오늘은 정말 위클리벳의 단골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개식용 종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올해 초에 개의 식용 목적의 사육, 도살 및 유통 등 종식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이 됐죠. 삼 년의 유예기간을 거쳐서 이천이십칠 년 이월부터 식용 목적의 개 사육, 도살, 유통, 판매가 금지됩니다.
네.
문제는요, 이 삼 년 안에 관련 업종 종사자분들을 어떻게 보상 또 전폐업 시키느냐인데, 정부가 개식용 종식 추진단을 조직을 하고 전폐업 이행 계획서를 받아서 업체 수를 파악하는 등 노력을 해왔는데요. 드디어 구체적인 개식용 종식 로드맵이 발표됐습니다.
개식용종식 기본 계획안을 정부가 마련을 하고요. 구월 이십사일 개식용 종식위원회에서 이걸 심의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정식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음.
사람과 동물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동물복지 가치 실현, 이게 큰 타이틀이고요.
음, 음. 네.
크게 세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전폐업 업계의 안정적 경제활동 유지, 식용 목적 사육견 제로화, 국민 인지도 향상 공감대 확산, 이렇게 목표가 세워졌습니다.
일단 뭐 들으니까 좋긴 좋네요. 자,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죠.
네.
우선 전폐업인데요. 정부가 이월 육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삼 개월간 업체 신고를 받고 팔월 오일까지 전폐업 이행 계획서를 제출받았습니다.
그렇죠.
자, 기간 내에 제출한 업체만 필요한 지원을 한다는 게 정부 방침이었죠. 오월 발표 자료에 따르면은 사육농가가 천오백칠 개, 도축상인 천육백삼 개, 그리고 유통상인 천육백칠십구 개, 식당 이천이백칠십육 개로 총 오천육백이십오 개였습니다.
네.
그런데 최종 숫자가 살짝 바뀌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파악된 개식용 관련 업체 수는 농장이 천오백삼십칠 개, 도축업이 이백이십일 개, 유통업이 천칠백팔십팔 개, 그리고 음식점, 식당이 이천삼백오십이 개로 총 오천팔백구십팔 개입니다.
음.
그러니까 오월에 발표됐을 때보다 이백칠십삼 개 늘어났습니다.
네. 자, 이곳들에 대한 보상을 하면서 전폐업을 유도를 해야 되는데 농장주의 경우 지원금을 차등화한다고 합니다.
네.
마리당 최대 육십만 원부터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 지급하네요.
그렇습니다. 이 개농장주가 개농장을 폐업하게 되면 폐업 이행 촉진 지원금을 지급을 하고요. 시설물이 남아있잖아요.
네.
이것도 평가한 다음에 시설물에 대한 잔존가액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시설물 철거는 지자체가 담당을 해줍니다.
음. 네네.
도축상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음.
그리고 농장주나 도축상인이 폐업이 아니라 농업으로 전업을 하고 싶을 때는 관련 시설 혹은 운영자금을 저리 융자로 이제 지원을 해줍니다.
음.
폐업 이행 촉진 지원금이 바로 개에 대한 보상금인데요.
네.
이걸 마리당 측정을 해서 일시불로 지급을 할 예정인데 기간에 따라 차등 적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일까지 폐업을 하면요, 마리당 육십만 원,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까지는 오십이만 오천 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까지는 사십오만 원, 이천이십육 년 오월 육일까지는 삼십칠만 오천 원, 이천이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까지는 삼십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칠 년 이월 육일까지 시행 전날까지는 이십이만 오천 원을 지급합니다.
음. 그러니까 빨리 폐업하면은 돈을 더 지급하겠다는 거네요.
그렇죠.
자, 이를 통해서 자발적 조기 종식 이행을 이끌어 보겠다는 취지인데 마리당 보상금을 지급하다 보니까 개체수를 늘릴 수도 있다, 이런 지적도 나오거든요.
나옵니다. 그런데 방어 장치가 좀 있습니다.
네.
이미 신고할 때 연평균 사육 마리수를 적어냈고요.
네.
그리고 상한선이 있습니다. 가축분뇨법에 따라서 배출시설 신고 면적을 기준으로요, 제곱미터당 일 점 이 마리를 상한선으로 둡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개체수를 보상해달라고 해도 보상을 안 해주는 거죠.
네. 자, 농장과 도축장은 이렇게 지원을 하는 거고, 개식용 유통 상인과 식품 접객업은 어떻게 지원을 하는 건가요?
네, 제출한 계획서대로 폐업 또는 전업을 하면은 중소벤처기업부의 폐업 소상공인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음.
여기 연계돼서 이제 점포 철거비를 지원하고요. 재취업 성공수당, 재창업 사업화 자금도 있는데요.
음.
이걸 지급해가지고 재취업이나 재창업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는 이제 식당에서 메뉴를 바꾸거나 아니면 이 식육을 개고기에서 다른 고기로 변경하는 경우에는 시설 및 물품 교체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전업 또는 폐업에 되게 어려움을 느끼는 식당이나 사업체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이때는 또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그 각 사업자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하고요.
음.
사업 정리 컨설팅을 하고 전업 컨설팅을 해주고 법률 자문까지 지원하겠다는 게 정부의 계획입니다.
자, 일단 계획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 개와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 위주의 정책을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 개 농장에 남아있는 개체가 한두 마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아이들을 정부가 다 데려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이냐, 요게 문제인데, 자, 농장이 포기한 개들은 동물보호법에 따라서 지자체가 보호 관리한다는 게 정부 발표 내용입니다.
네. 그렇죠.
유기동물처럼 동물보호센터에서 데리고 있다가 입양이 안 되면 안락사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지금 이 부분이 가장 큰 논란이고 여전히 뚜렷한 해결책이 안 보이는 지점입니다.
네.
현재 파악된 식용 목적으로 길러지는 개는 전국적으로 사십육만 육천 마리입니다. 이게 만약 이 모든 개농장들이 한꺼번에 내년 이월 육일까지 다 폐업을 하면은 마리당 육십만 원을 보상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이 폐업 이행 촉진 지원금만 이천팔백억 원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일단 엄청 큰 세금이 들어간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제고요. 더 큰 문제는 사실 이 개체들을 수용할 공간이 없습니다.
어.
동물보호법에 따라서 관리한다는 얘기는 지자체 동물보호센터에서 관리를 하겠다는 건데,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전국의 동물보호센터가 이백오십삼 개입니다.
음.
근데 이제 동물보호센터 시설 한 곳이 두 개 이상의 지자체 걸 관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설만 따지면 실제로는 이백이십팔 개 있는 겁니다.
어. 네.
근데 이 이백이십팔 개 동물보호센터에서 일 년에 십일만 마리가 넘는 유기동물이 입소가 되고, 이 중 절반 가까이가 보호센터 안에서 안락사되고 자연사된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지금도 연간 이 십일만 마리 유기동물을 관리하기가 벅찬데 갑자기 사십육만 육천 마리가 들어오면은 이걸 떠안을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죠. 사실상 이게 지금 불가능합니다. 현재 정부가 파악한 동물보호센터의 수용 마리수는 이만 마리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불가능한 얘기고요. 또 하나, 지금 개농장에서 사육하는 식용 목적에 기르는 개들은 흔히 말하는 이제 도사견이잖아요.
음.
큰 품종이란 말이죠. 지금 동물보호센터에서 이런 대형견 위주로 시설을 만들어 놓지가 않았어요.
아.
소형견, 중형견 사이즈에 맞춰서 시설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도 문제지만 이 사이즈 때문에라도 동물보호센터에서 현실적으로 다 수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농식품부의 박범수 차관은 이 개식용 종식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안락사 시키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럴 계획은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니, 그럴 계획이 없으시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건지를 얘기를 <laughs> 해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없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냥 동물보호법에 따라서 지자체가 관리한다 요거잖아요.
네.
그럼 동물보호센터에서 유기동물에 준해서 관리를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아, 시설 부족하고 지금 안락사 안 시킨다. 그러니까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그래서 농식품부 쪽에서 언급한 방법이 너무나 안타깝게도 임시로 기존 개농장에서 관리하도록 하고 그 관리비를 정부가 세금으로 지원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니까 개식용 종식법이 시행돼서 개식용은 금지가 됐는데 상당수의 개는 원래 있던 개농장에 남아서 똑같이 관리가 되고 그건 또 세금으로 관리를 하는 방안이 제안이 됐습니다.
오. 아. 아, 그 개들에게 그 농장은 굉장히 공포의 장소일 텐데 거기에 그대로 이게 제대로 된 보호가 맞는지 저는 일단 의문이 들고요.
네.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에 천구십오억 원을 반영을 했거든요. 그러면 약 삼십 퍼센트 농장이 내년에까지 전폐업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폐업 이행 촉진 지원금 오백육십이억 원, 농작물 시설물 잔존가액 보상금 삼백오억 원 등이 소요될 것으로 본 건데, 아, 이게 내년이에요, 내년.
네.
그럼 그 이후에도 최종적으로 들어갈 세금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게 뻔하거든요.
그렇죠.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앞서서 이 법의 취지가 사람과 동물이 조화롭게 공존이라면서요.
네.
아니, 그 사람에 대해서 정책은 알겠어요. 근데 동물에 대해서는 제대로 구체적인 보호책을 세워놓지도 않고 정책부터 똑하니 발표해놓고 이렇게 된 다음에 사람들 딱 정리해버리고 나서 발표는 아, 저희가 개식용 종식을 했습니다. 이 정부 치적으로 내세우겠다는 거잖아요. 정작 그 이면에 동물들 보호와 관련해서는 또 일반 시민들의 관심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지도 너무 걱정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삼 년의 유예기간 그 안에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개들을 위한 정책이잖아요. 예, 이 부분 좀 고려를 해주십사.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